제07화 일문일답 질본 코로나19 해외 유입보다 국내 전파 관리할 때 시기는 위험도 보고한다. 중국만의 문제 아니라 일본, 이탈리아나 다른 나라도 우리나라와 유사하게 시간과 속도 문제가 있지만 유행이 발생할 것으로 본다. 경증 환자 다 찾는 게 불가능하다. 유행은 나라 차이 있지만 생길 수 있다. 많은 나라 입국자 검역하는 것 불가능하다. 그래서 리스크 보고 적정 시기에 검역은 유증상자 중심 검역으로 전환 계획 가지고 있다. 유학생 검역 등 보고 검토하겠다. 심각 단계가 됐다. 국무총리 보고는 하루 몇 번이나 하나. 심각 단계 들어서 총리실 주재 중대본 만들어졌다. 매일 영상회의 진행한다. 총리가 주재하기도 하고 국무조정실장, 복지부, 행안부도 진행한다. 계속 일주일 내내 정례회의 통해 지자체하고 관계 부처하고 상황에 대한 공유와 조치에 대한 논의 진행 중이다. 그 부분 통해 보고한다. 별도로 정례 보고하지 않는다. 총리 주재 확대 회의 때는 총리가 주재한다. 서울대병원에서 몽골인 확진자 나와 응급실 폐쇄됐다고 한다. 확인되나? 이와 관련 혹시 신천지 대구교회 등 대구 일대 말고 외국인 확진자 추가 확진된 것이나 서울대 건 보고 받지 못했다. 확인하겠다. 응급실에서 의심 환자 생겨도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 안전하게 조치하려고 일단 폐쇄했다가 검사 결과 나오면 소독하고 바로 재개하기도 한다. 최근 사망자 보고되면 일단 코로나19 검사 진행하면서 약간 의심하다. 검사 확인하는 절차 많아졌다. 대구 이외 외국인 확진자는 통계 가지고 있지 않다. 청도 대남병원 관련해 이들에 대해 정신과 폐쇄병동이다 보니 일반 환자와 다른 방식으로 치료가 필요한가? 대남병원 환자 중 중증이나 위중한 환자이나 대남병원은 정신질환과 코로나19 같이 가지고 있어 국립정신건강센터에서 파견된 정신과 의사와 감염내과, 응급의학과, 내과 등 영역별 진료 같이 한다. 정신질환에 대해 치료도 하고 폐렴에 대한 치료도 동시 진행한다. 중증과 심각한 환자 관련해서 중증 환자 14명 중 10명이 청도 대남병원 환자다. 심각한 상태인 6명 중 청도 대남병원에서 이송된 환자 2명이 포함돼 있다.